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궁수 리뉴얼 및 직업 밸런스에 관련된 변경 내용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요 간략하게 소개해보고 오늘의 메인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궁수 리뉴얼 같은 경우는요, 궁수는 바람과 자연 이 게이지를 획득할 수 있게 되면서 이 충족하는 조건에 따라서 새로운 단계라든지 다양한 액티브와 패시브에 관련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레인저에 관련된 부분, 스카우트에 관련된 부분 각각의 리뉴얼 컨셉이 따로 잡혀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스킬명에 관련된 부분, 활이라든지 석궁 어떤 걸 쓰냐에 따라서 상세하게 나와져 있으니까요. 요쪽 직업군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와, 엄청나게 많네요 여러분들. 각각의 스킬을 다 이렇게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각 궁수 패시브 스킬에 관련된 부분 쭉 나와져 있고요. 레인저에 관련된 부분도 상세하게 나와져 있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직업 밸런스 변경에 대해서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기존의 기사 같은 경우는요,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무적 효과가 있었는데 이 부분이 확정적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러면서 재사용 시간이 감소함으로써 좀 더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다 하고요. 마법사 같은 경우는 광역 스킬에 광역 분산 피해를 추가했다고 하고 부족했던 공격 능력을 보완했기 때문에 자, 마법사는 좀 더 좋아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암살자 역시 타종족에 비해서 조금 부족했던 스킬들을 좀 보완했다고 하는데, 자, 요 부분 어떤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뭐 백마법사나 워리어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죠. 자, 기본적으로 기사에 관련된 부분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적 발동 확률이 오십 퍼센트 줄어든 반면에 재사용 시간은 사 초가량 줄어든 거 확인이 됩니다. 마법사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쭉 나와져 있으면은 분산 피해가 없다는 걸로 다 나와져 있는데 광역 분산 피해가 삼 퍼센트가 추가됐다는 거 확인이 되네요. 자, 마법사는 꽤나 좋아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또한 백마법사에 관련된 부분도 상세하게 나와지니까요. 자기 자신에 맞는 직업군은 조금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이언트에 관련된 부분도 조금씩 조금씩 변경이 됐네요 여러분들. 자, 패시브 스킬에 관련된 변경도요. 워락에 관련된 부분도 쭉 나와져 있고요. 위자드에 관련된 부분도, 어벤져에 관련된 부분도 뭐 프레데터, 백마법사, 뭐 priest 종족별로 싹 나와져 있는데요. 이런 직업군 밸런스를 보면요, 정말 잘 사용하지 않는 스킬을 바꿔주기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이런 의도는 잘 사용하지 않는 스킬도 조금은 좋아졌으니까 골고루 사용해봐라 요런 뉘앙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벤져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뭐 그렇게 잘 쓰는 부분은 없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좀 변경이 됐으니까 한번 써봐 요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직업에 관련된 밸런스라든지 궁수에 관련된 리뉴얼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오늘의 메인 소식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룬이 구 등급으로 업데이트 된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드디어 이번 주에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파괴의 룬 같은 경우는요, 팔 급 십 강 기준으로 무기 공격력, 피브이피 증가, 보스 피해 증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쭉 올라갔었는데요. 구 급 십 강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요 부분이 하나도 변동되는 게 없습니다. 뭐 단 일 퍼센트라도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올라가는 게 없고요. 모든 공격력이라는 새로운 부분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에는 아무것도 없던 부분이 삼십 퍼센트까지 max 수치를 올리면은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걸로 나와져 있네요. 여러분들. 자, 어떻게 보면은 팔 급에서 구 급 올라가는 거는 정말 정말 어려운 부분인데, 야, 모든 공격력만 올라간다. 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자, 수호의 룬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방어구에 관련된 부분 피브이피, 보스 피해, 약간의 방어와 피해 감소 쪽이었는데 이 부분 역시 구 급 십 강 기준으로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고요. 모든 방어력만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걸로 변경이 됐네요. 자, 축복의 룬 역시 아무것도 변하는 거 없고요. 모든 스탯이 이백만큼 증가된다는 거 요것도 나와져 있고요. 자, 활력의 룬에 관련된 기준입니다. 자, 아무것도 변한 게 없고요. 에이치피 물약 회복량이 이백 퍼센트 증가하는 걸로 나와져 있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지식의 룬 역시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고요. 치명타 확률이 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자, 이번에 새로운 또 업데이트입니다. 전설, 신화, 아티팩트 업데이트인데요, 여러분들. 새롭게 교환하거나 추가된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의 종족을 변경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어렵게 구한 웨폰 아티팩트에 관련된 부분이 무용지물이 되거나 이걸 교환하고 새로운 걸 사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제 편안하게 유저들이 종족 변경을 할 수 있게 웨폰 아티팩트를 보상적으로 교환할 수 있는 부분이 생겼죠. 활용의 혼 같은 경우는 웨폰 아티팩트 조각 오백 개를 사용해서 활용 아티팩트 선택 상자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들, 뭐 빙룡도 활용도 귀속에 관련된 부분들도 똑같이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나는 귀속을 사용해서 안 된다가 아니라 귀속 부분도 똑같이 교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는 꽤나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뭐 절대신에 관련된 신화 웨폰 아티팩트도요. 애돈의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 다섯 장으로 야, 요렇게 바꿀 수 있다. 야, 이거는 야, 조금 현질에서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을 뽑아놔야겠네요, 여러분들. 우선은 요게 또 현질 요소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자, 전설과 신화 아티팩트를 분해했을 때 무엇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자, 일 티어는 한 개, 이 티어는 두 개, 오 티어는 팔십 개, 심판자의 혼을 획득하게 되는데요. 그거에 관련된 획득 숫자를 나타낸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아이템에 관련된 정책이라고 해서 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활용, 빙용, 활용 아티팩트 선택상자, 절대신 아티팩트, 심판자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요. 거래 불가, 창고 보관 불가, 서버 이전 불가, 캐릭터 봉인 불가, 버리기 불가, 판매 불가, 다 불가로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자, 위쪽을 보시면요. 활용, 빙용, 절대신, 심판자, 활용 빙용은 거래 가능하고요. 귀속 같은 경우는 거래 안 되는 거 당연하죠, 여러분들. 창고 보관 안 되는 거 똑같고요. 대신 서버 이전 되는 거 나와지고 있고, 캐릭터 봉인되고요.
버리기와 판매 안 되는 거, 뭐 기존적으로 이 부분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오엑스로 표시해놔 좀 복잡해 보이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일 겁니다, 여러분들. 활용의 아티팩트 선택 상자에서는요, 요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 활용에 관련된 방패, 활, 완드, 단검, 젠, 홀, 대검, 검단검, 석궁, 지팡이, 카타르, 세퍼, 둔방패, 쌍수도끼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뭐 활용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골고루 나와져 있고, 귀속에 관련된 부분도 이런 식으로 쭉 나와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위에서 만족하는 재료만 있으시면은 내가 어떤 종족으로 바꾸든 간에 언제든지 교환하고 언제든지 쉽게 교체할 수 있는 걸로 나와져 있어요. 약간의 현질 요소들도 포함되어져 있겠죠. 자, 이번 소식은요, 투신의 전당이라고 해서 하드코어 전용 던전입니다. 여러분들 하드코어 서버에서만 입장 가능한 특별한 던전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입장 비용은 오백 루비, 입장 시간은 세 시간, 오전 네 시에 초기화가 됩니다. 어, 피브이피가 가능하네요, 여러분들. 대신 복수하기 불가. 이 복수하기 불가는 살생부를 타고 날아갈 수 없다, 이런 느낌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드코어 던전 안에 그림자 요새뿐만 아니라 투신의 전당이라고 나와져 있는 거 보여집니다. 자, 전당 이미지는 요런 느낌으로 생겼고요. 각각의 무슨 원룸처럼 방이 다닥다닥다닥다닥 붙어져 있어요. 서로 싸우지 말고 사냥해라, 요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죠. 자, 여기 안에서 등장하는 몬스터들은요, 전투광, 듀라프, 통캔, 루인테 쭉 나와져 있고, 엘리트는 세네덴, 용병, 학살, 정예공수, 전투마법사, 네임드는 투신의 노래, 켄타로우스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각각의 장비 드랍도요, 전투 주화뿐만 아니라 특수던전 이용권 상자. 오, 특수던전 이용권 상자라? 이건 뭐지? 시간을 늘릴 수 있는 부분인 건가? 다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우선은 제한된 시간이 세 시간이라고 나와져 있는데, 혹시나 여기서 특수던전 이용권 상자라는 게 루비를 이용하지 않고도 특수던전을 이용할 수 있는 상자를 말하는 건지, 시간을 늘릴 수 있는 상자인지는 오픈이 되어야지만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나오는 보스 몬스터 같은 경우는 돌려먹기 합니다. 요게 나오네요. 이름은요, 크림슨 리퍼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처치 후 여섯 시간마다 등장하고요. 하루에 네 번 등장하는 거네요, 여러분들. 아, 그리고 주요 드랍템은 전투주화, 주신가오, 모신, 악신, 투신까지 나오고요. 오닉스 장비 파편, 심연, 전설 장식구까지 다양하게 나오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신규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만원 쓰는 것부터 오십만원 쓰는 것까지 쭉 나와져 있고요. 오늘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 나오고, 영롱한 웨폰 아티팩트 조각 요것도 나와져 있습니다. 자, 역시나 또 루비 사용권도 나오죠. 화이트 패럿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용의 유물 상자 고대 주는 부분 쭉 나와져 있고, 똑같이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과 영롱한 웨폰 아티팩트 조각까지 나와지는 거 확인이 됩니다. 이 부분을 이용해서요, 웨폰 아티팩트 소환에 관련된 확률업도 이벤트 하고요. 자, 가오가 차는 속도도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자, 영롱한 아티팩트 조각 이벤트라고 그래가지고 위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신규 제작이 추가된다는 거 언급을 했죠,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각각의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에 관련된 재료와 보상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고요. 소모하는 크론에 관련 부분도 십억씩 들어가는 거 나와져 있습니다. 아티팩트 분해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희귀가 기존에 하나였고 영웅 같은 경우는 열 개였는데 다섯 개와 삼십 개로 월등하게 높여지는 부분 보여지고 있죠. 자, 또한 이번에는요, 고대 보스 소환 이벤트입니다. 바르베가온부터 리마 지역까지 고대에 관련된 보스만 소환하기 때문에 매시 정각에 소환된다고 합니다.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십일일까지 이 주 동안 진행되는 내용이죠. 혹시나 중립분들이 이거 잡다 걸리면은 거의 그냥 게임 못하도록 뚜까 맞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 부분은 중립에 관련된 이야기가 아니라 라인에 관련된 내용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신규 상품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종족 변경에 관련된 패키지 십만 구천 원에 팔고 있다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번에 모험가의 인장뿐만 아니라 스페셜 패키지를 판매하는데요. 모험가 인장 사천 개 첫 번째 패키지 사면은 다음 패키지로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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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거 보여지고 있어요. 자, 룬의 정수가루. 자, 이번에 룬 등급이 올라가기 때문에 룬의 정수가루 당연히 필요하겠죠. 딱 맞춰서 이런 패키지 상품 팔고 있죠. 첫 번째 패키지 사면은 두 번째로, 세 번째로, 네 번째로 쭉 넘어간다는 거. 자, 그때마다 애돈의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을 주기 때문에 신화 등급에 관련된 아티팩트 바꾸실 분들은 현질하시는 분이 꽤나 있겠죠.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자, 보존석에 관련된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자, 다섯 개 주는 거, 다섯 개 주는 거. 근데 여기에 애돈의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을 곳곳에 숨겨놨기 때문에 안 살 수 없게끔 만들어 놨어요. 자, 다음은요, 연금석에 관련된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이건 역시 순차적으로 구입을 해야 된다는 거 나와져 있고요. 자, 온의 보물 상자에 관련된 패키지도 나와져 있네요. 와, 얘네 진짜 날 잡았네, 날 잡았어. 이렇게 딱딱딱딱 해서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 업데이트는 뭐 요런 식으로 나와져 있는데요. 솔직히 거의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또 상품 판매하는 그런 업데이트가 쭉 깔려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업데이트 내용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